다른 학원들은 예전에 제가 배우던 방식, 칠판으로 설명하고 그다음에 아이들한테 문제를 풀게 만드는 그런 학원이었는데요. 여기는 독특하게 아이들이 나와서 설명하고 스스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주는 학원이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이 학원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획일적인 공교육에서 벗어나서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아이를 키우고 싶어서 음, 이리저리 백방으로 알아보다가 이사를 하고 플립 러닝이라는 슬로건을 내건 학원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런 설명회 참가 이후에 어, 아차, 이곳이다라고 느낌표를 그리고 지호를 보내게 됐습니다.
어, 수학 공부라고 하면 저희 세대에서는 무조건 풀고 답을 구하는 그런 학습법이었는데 이 유투엠의 이 학습법은 어, 하브루타를 인용해가지고 그 방식을 접목해서 그 학습법을 이렇게 진행해 나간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새롭게 다가오고 또 호감 가는 그런 학습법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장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게 됐고 또 자세하게 또 안내해 주시고 여러 가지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는 거다. 교재 같은 것도 많이 이제 어, 상담 이야기를 해주시고 해서 제가 어, 호감을 갖고 집에 가게 되었어요.
집 앞에 전단지가 있었어요. 유투엠. 그래서 열심히 읽었어요. 그랬는데 어, 내가 생각하던 학원하고 맞아 떨어진 거죠. 애가 엄청나게 기계식이 아닌 생각을 하면서 풀 수 있다라는, 그래서 유투엠을 오게 된 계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장님과 얘기를 했는데 다른 학원에 비해서 들어올 반이 없습니다 라고 딱 잘라서 한 게 아니고, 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서 제가 아, 그럼 여기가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학원에 이제 보내게 된 계기가 된 거예요.